세상은 개벽사상이 내재돼 있다. 그래 불교의 석가모니나 미륵불이 그렇다. 사회는 기득권자에 의해 운영되는 안정된 보수화 현상 말이다. 그렇지만 민초들의 삶은 벗어날 수 없는 척박한 하늘 개벽사상에 기대인 것일지 모를 일이다. 그래 시대마다 지방 곳곳에서 민란이 발생하는 것은 동서양의 공통적 현상이다. 이런 현상들이 종교 내에서도 유사하다. 대체로 새로운 종교의 발생은 기존 사상이나 종교적 퇴락에 의한 개혁된 종교이거나 다른 종교들의 유입이나 전쟁 등의 강제통합으로 인한 종교통합을 통해 현시대적 상황에 맞게 변화함으로써 새로운 종교가 된다. 중동의 유대의 기독교가 그렇고 중세의 카톨릭의 기독교가 그러하며 인도의 힌두교의 자이나교나 불교가 동일하며 미륵불교도 그러하니 이것도 전 세계적 현상임은 분명하다. 불교 미륵의 구세주나 힌두교의 미트나에서 불교 미륵의 구세주 사상, 조로아스터교의 태양의 빛을 숭배하는 것도 메시아 사상에 기인한다. 한편 한국의 기독교는 아시아에선 가장 비율이 높은 27%인데 이는 중국의 4%, 일본의 2% 내외인 걸 보면 확연한 차이가 난다. 천년간의 유교와 불교적 유산을 지닌 가운데 불과 200년 만에 이런 성장을 이룬 것은 단연 개벽사상, 즉 예수라는 한 인물을 통해 현실을 개혁하고 사회를 개혁하고자 하는 열망과 천국의 소망을 지향하는 특성에 기인한다. 또한 예수라는 하나님의 아들이며 내세와 현세의 복을 주신다는 소망과 서양의 강력한 군사력과 선진화된 문물, 그리고 기독교의 발전된 문명에 대한 동경에 기인한 것도 부인할 수 없다. 이런 기독교의 메시아 사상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사람과 새로운 세계를 바꾸고자 했던 개벽사상은 가히 윤도령의 개벽사상과 맞닿아 있음도 부인할 수 없다. 가만 보면 연약한 인간은 강력한 끌림을 주는 자에게 끌리게 된다는 히틀러의 말과도 유사하다. 굳이 종교적 사상만이 아니라 정치의 구호나 선동사상도 이와 유사한 것임을 세계사에서 배울 수 있다. 그래 고대의 플라톤은 지고한 이성적 판단을 통한 보편적 정치를 추구했는지 모를 일이다. 즉 주체적 자아의 발견과 실현으로 그 누구의 간섭이나 선동에 속지 않는 탁월한 지혜와 삶 말이다. 이것은 또 다른 구세주 즉 철인인 자아가 되는 것이며 이데아가 되는 것이다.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하였습니다.